네, 말 그대로 정말 뜨거운 감자입니다. 정치권은 물론이고 법조계까지 온 나라가 이 문제 하나로 계속 씨름을 하고 있죠. 아니, 도대체 이 보완 수사라는 게 뭐길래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들썩이는 걸까요?
자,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경찰이 수사를 다 마쳐서 서류를 넘겼어요. 그런데 검사를 그걸 보고 어, 잠깐만요. 이 부분은 좀 더 조사가 필요하겠는데요? 하면서 추가로 수사를 요구하거나 직접 할 수 있는 권한, 이게 바로 보완수사권입니다. 원래 취지는 아주 좋아요. 혹시라도 경찰 수사에서 놓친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채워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게 하려는 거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좋은 취지를 넘어서 사실상 검찰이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수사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제이의 직접 수사권처럼 쓰이고 있다는 비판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원래 수사는 경찰이, 기소는 검찰이, 이렇게 역할을 나눠야 한다는 큰 원칙이 이 보완수사권 때문에 흔들리고 있다는 지적이죠.
물론 아니다, 보완수사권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목소리도 아주 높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강력하게 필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그쪽 이야기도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죠.
크게 네 가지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이제 곧 공소시효가 끝나서 범인을 눈앞에서 놓칠 수도 있는 그런 급박한 상황. 둘째, 경찰이 이건 죄가 안 된다고 결론을 내렸는데 아무리 봐도 그게 아닐 때. 셋째, 특히 성범죄 사건처럼 피해자의 입장에서 섬세하게 다뤄야 하는데 그런 부분이 부족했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히려 경찰이 너무 무리하게 수사해서 인권을 침해할 때. 이걸 바로잡으려면 검사의 역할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일리가 있죠?
하지만 방금 들으신 이런 필요성에도 불구하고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를 낳을 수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라는 걸까요?
이렇게 양쪽 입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한쪽은 정의를 위해 경찰을 견제하기 위해 꼭 필요하다고 하고요. 다른 한쪽은 수사와 기소는 분리되어야 한다는 원칙이 무너지고 경찰 수사가 독립성을 잃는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검사가 처음부터 이 사람은 범인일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수사를 지휘하게 되면 객관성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사람을 잡기 위해 무리한 수사를 할 수 있다는 우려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우려가 현실이 됐을 때 멸문지화라는 정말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한 가문이 통째로 무너지는 재앙이라는 뜻이죠. 제대로 통제받지 않는 권력의 칼날이 한 개인 그리고 그 가족의 삶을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섬뜩한 경고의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다른 선진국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우리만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요? 해외 사례를 보면서 우리의 현재 위치를 한번 짚어보고 이 논쟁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독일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을 보면요, 우리나라 검찰의 권한이 상대적으로 얼마나 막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독일은 경찰이 수사의 중심이고 검사는 주로 기소할지 말지를 판단하는 데 집중합니다. 일본도 검찰이 직접 수사하는 경우는 아주 제한적이에요. 우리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죠.
결국 이 모든 논쟁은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검사가 경찰보다 더 공정하고 더 우월한 기관이다라는 그 전제를 우리 사회가 과연 받아들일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 논쟁을 보면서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검찰과 경찰의 밥그릇 싸움으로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문제의 중심에는 언제나 바로 우리, 시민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우리 시민을 위한 길은 과연 무엇일까요?
핵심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누가 더 많은 권한을 갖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과 기본권이 가장 확실하게 보장될 수 있느냐, 바로 이것이 이 논쟁의 본질이어야 합니다.
권력이라는 건 고인물과 같아서 한 곳에 너무 집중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게 경찰이든 검찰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건 누가 힘을 갖느냐가 아니라 그 힘을 어떻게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맞출 것인가 하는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검찰과 경찰 중에 누가 더 잘났나를 따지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해야 우리 시민들이 불안해하지 않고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개혁의 시작이 아닐까요?